오늘은 모세의 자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누리고 회복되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을 하셨죠. 예루살렘 성에 환호를 받으면서 입성하신 후에 가장 먼저 하신 게 성전을 깨끗게 하신 일이었습니다. 온통 온갖 장사들로 더러워진 성전을 깨끗게 하시고 나오는 모든 병자들을 고치셨어요. 그런데 이런 모습을 보고 도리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장로들, 그리고 헤롯 당원들까지 예수를 찾아와서 예수님 앞으로 나와서 묻는데, 궁금해서 묻는 게 아니라 예수의 권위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계속 이렇게 말꼬리를 잡고 함정에 빠지게 하려고 합니다. 나온 이들의 면면을 보면 이스라엘의 지도자 계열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다 그렇잖아요. 대제사장들, 장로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헤롯 당원들, 누구 하나 할 것 없이 다 지도자급 인사들이 와서 예수님께 찾아와 물어요. 묻는 건 궁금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그런 말씀과 그런 모든 행위들이 자신들의 권위에 심각한 도전이 되기 때문이에요. 자신들의 권위가 땅에 떨어지고 심각한 위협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네가 무슨 권위로 그런 일을 하느냐? 네가 뭔데 그런 말을 하느냐? 너 때문에 우리의 권위가 흔들리고 있지 않냐? 이런 겁니다. 그래서 권위에 대해서 물어봤죠. 그리고 세금에 대해서도 물어봅니다. 그리고 사두개인들은 부활에 대해서 물어보고요. 또 율법사들은 나와서 율법에 대해서 어느 계명이 가장 크니까 라고 물어봐요. 예수께서는 그들의 물음에는 다 대답을 하세요. 그들이 상상하지 못했던 수준까지도 다 대답을 하세요. 그리고 도리어 그들에게 반문을 하시죠. 그들에게 물을 때 그들이 아무도 대답하지 못합니다. 능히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22장 마태복음 22장 46절인데요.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오늘 본문에 이에 예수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오늘 본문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도 능히 대답하는 자도 없고 감히 그에게 묻는 자들도 이제 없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마태복음 23장의 본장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하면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책망하고 심지어 저주까지 하시는 말씀이 무려 7번이나 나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찾아오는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장로들, 대제사장들, 헤롯 당원들, 사두개 많았는데 왜 꼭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콕 찍어서 이처럼 엄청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걸까요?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맡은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도리어 하나님 나라로 향하는 길을 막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함이에요. 죄로 인해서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 우리가 잃어버렸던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첫 번째 선포하신 게 뭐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온 거예요. 이미 주님이 오심으로 인하여 하나님 나라가 왔어요. 그래서 예수님께는 하나님 나라가 가장 소중해요. 그게 가장 가장 첫째 되고 중요한 사역이니까요. 사명이니까요. 근데 그 말씀을 맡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오히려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을 막고 있는 거예요. 자신들도 가지 않고 들어가려고 하는 자도 막는 거예요. 자, 내일 본문인데요. 자, 마태복음 23장 13절입니다. 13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하면서 첫 번째로 가장 가장 이게 가장 중요하니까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가리키고 하나님 나라가 어떠한지를 가르치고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도록 인도하는 게 그들이 맡은 사명인데 오히려 그걸 못하게 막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경고하시기 위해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세요. 자, 오늘 본문 2절 3절 말씀입니다. 2절 3절 이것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모세의 자리에 앉았기 때문에, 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기 때문에 그들이 하는 말은 무엇이든지 지키라 하세요. 하지만 그들의 행위는 따르지 말라 하세요. 모세의 자리가 의미하는 게 뭐죠?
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라는 게 바로 말씀을 맡은 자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하던 역할을 이제는 그들이 하는 거예요. 모세의 역할이, 모세의 지위가 그대로 이어져서 전수받은 거예요. 그 일을 하도록. 근데 이 모세의 자리는 양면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모세의 자리는 양날의 검과도 같아요. 긍정적인 면이 있는가 하면 부정적인 면이 있는 거예요. 잘 사용하면 긍정적이 되지만 잘못 사용하면 사람을 죽이는 아주 악한 도구가 되는 겁니다. 긍정적인 의미는 뭘까요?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중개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아뢰는 중보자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대리인이죠. 말씀을 맡은 자로서의 그렇기 때문에 모세의 자리에 앉은 자들이 하는 말을 따라야 돼요. 말하는 바는 행해야 돼요. 그만큼 그 자리 자체가 갖는 의미가 대단하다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렇다 보니까 이 자리가 되게 위험한 자리가 되어버려요. 그 자리 자체가 권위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의미가 나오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권위를 상징하는 이 자리가 의미를 상실하니까, 변질되니까 도리어 그 지위로 사람들을 죽이는 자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동일한 자리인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권위를 입은 귀한 자리인데 자칫하면 사람을 죽이는, 망하게 하는 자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자리가 아닙니다. 똑같은 자리예요. 그 자리를 어떻게 쓰느냐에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양날의 검이 되는 겁니다. 그 의미가 아니라 현상만 붙들고 그 자리를 지키려고 할 때 오히려 나도 죽고 다른 사람도 죽이는 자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40년 동안 이끌었죠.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내서 광야 40년 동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어요. 근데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하나님이 부르세요. 그러니까 가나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그 자리를 누구에게 넘겨줘요? 여호수아에게 양도합니다. 모세의 지위가 여호수아에게 넘어가요. 자, 신명기 31장 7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여호수아에게 자신의 지도자의 자리를 이양하는 거예요. 자, 신명기 31장 23절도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여 내가 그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여호수아에게도 말씀하셨잖아요. 이제 모세 말고 너를 세워서 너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라고 하세요. 모세에게도 그렇게 명령하셨고, 그래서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안수하니까 지혜의 영이 충만해지면서 이 리더의 자리가, 모세의 자리가 여호수아에게 그대로 옮겨갑니다. 자, 신명기 34장 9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안수하고 그의 리더십이 그대로 여호수아에게 이양된 거예요. 그러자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충만하니까 이제 백성들이 모세에게 충성했듯이 여호수아의 말을 그대로 순종합니다. 모세의 자리가 여호수아에게 옮겨졌어요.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가야 할 막중한 책무가 여호수아에게 주어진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처럼 여호수아와 같이 모세의 자리를 내가 물려받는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요구하시겠습니까? 모세에게 뭘 부탁하시겠어요? 생각 안 해보셨어요? 만약에 내가 여호수아라면 지금 이제 모세가 내게 안수해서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지면 나는, 여러분 같으면 모세에게 뭐 간청하시겠어요? 당신과 같은 능력, 영성, 하나님과 대면하여 알던지 아닙니까? 당신과 같은 능력을 내게도, 당신과 같은 영성을 내게도 달라 하지 않을까요? 엘리야의 제자였던 엘리사, 이제 마지막 때에 엘리야가 이곳으로 가고 저곳으로 가고 계속 가는데 너는 이곳에 머물라 하고 가는데 계속 엘리사가 따라가요. 왜? 엘리야가 곧 하나님이 데려가실 걸 아니까 끝까지 따라가요. 왜 따라가냐면 당신의 능력을 내게 달라는 거예요. 엘리야가 무엇을 원하느냐 물을 때 엘리사가 이렇게 대답하죠. 자, 열왕기하 2장 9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네가 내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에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당신의 영성을 내가 그대로 물려받길 원한다는 얘기예요. 엘리야의 영성을 구하는 거예요. 이에 엘리야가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길을 가는데 불말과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를 타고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려지죠.
이때 엘리야의 몸에서 겉옷이 떨어집니다. 엘리사가 그 겉옷을 주워가지고 요단 언덕에 서서 뭐예요? 그 옷으로 요단을 치니까 물이 갈라지고 그 마른 땅으로 건너죠. 엘리야의 겉옷이 뭐예요? 그냥 겉옷일 뿐이에요. 그런데 엘리야의 그 권위가 이양되었음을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과 같은 거예요. 옷은 그냥 겉옷일 뿐이지만, 자, 열왕기하 2장 14절입니다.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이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겉옷일 뿐이지만 엘리야의 능력이 엘리사에게 이양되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의미의 옷이 되는 거예요. 이때부터 엘리사가 이 옷을 입고 다녔을까요? 안 입고 다녔을까요? 아마 입고 다녔을 것 같아요. 자기가 입고 있던 옷 벗어버리고 새 옷이어도 벗어버리고 엘리야에게서 떨어진 이 옷을 입고 다니지 않았을까 싶어요. 왜? 자신이 엘리야의 제자로 엘리야의 그 능력이 계승된 후계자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의미의 옷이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안수했을 때 지혜의 영이 충만해요. 모세에게 임하였던 능력이 충만해요. 그때 영적으로는 충만한데 모세의 능력을 상징하는 게 뭐였어요? 네, 제가 생각할 때는 지팡이 같아요. 모세의 능력, 영성을 물려받을 때 모세에게 뭔가 하나를 구한다면 엘리사는 엘리야의 옷을 입었지만 저 같으면 모세에게 당신의 지팡이를 내게 주소서 했을 것 같아요. 왜? 모세의 지팡이는 그냥 지팡이가 아닙니다. 물론 화려하거나 멋진 건 아니지만 모세의 지팡이는 어떤 지팡이에요? 능력의 지팡이에요. 하나님의 지팡이에요. 성경도 모세의 지팡이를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출애굽기 4장 20절입니다. 출애굽기 4장 20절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그냥 자기 지팡이였겠죠. 늘 들고 다니던 자기 지팡이에요. 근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그리고 그 지팡이를 내미니까 홍해가 갈라지고 그 지팡이를 내미니까 치니까 먼지가 뭐가 되고 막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모세 또한 여호수아에게 자신의 지팡이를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직접 언급하기도 합니다. 자, 출애굽기 17장 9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여호수아를 내보내면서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고 산 꼭대기에 서서 나는 기도하겠다. 너는 나가 싸워라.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지팡이는 단순한 지팡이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하는 하나님의 지팡이에요. 모세가 들었던 그 지팡이, 하나님의 지팡이가 내 손에 들린다면 어떻겠어요? 저 같았으면 모세가 당신의 그 자리를 내게 넘겨줬을 때 딱 하나 이거 요구했을 것 같아요. 당신의 지팡이. 그런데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죽는 그 순간까지 지팡이 얘기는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모세의 지팡이가 어디로 갔을까요? 여호수아가 들고 갔을 수도 있어요. 모세가 죽은 후에. 그런데 전혀 언급 자체 되지 않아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지팡이가 아예 성경에 기록되지 않습니다. 모세와 같이 묻혔는지 여호수아가 들고 갔는지 모르겠지만 여호수아에게 주신 것은 모세에게 주셨던 능력의 지팡이가 아니라 뭘 주셨어요? 율법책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주신 거예요. 자, 여호수아서 1장 7절 8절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지팡이 들고 애굽을 물리치고 지팡이 들고 놀라운 이적을 행하고 지팡이를 드니까 아말렉을 진멸하고가 아니에요. 이제는 네 손에 들린 율법의 말씀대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면 형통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모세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내실 때 사용하였던 그 놀라운 능력의 지팡이 대신에 말씀의 책인 율법책을 주신 거예요. 왜 율법책을 주신 거예요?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능력은 지팡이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백성들을 이끌고 인도하고 세워가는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팡이가 아니라 말씀을 주신 거예요. 지위에 의한 권위가 아니라 말씀에 의한 권위로 사역을 하도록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맡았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근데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서 말씀을 맡은 자리 자체가 또 그 역할을 해버리는 거예요. 마치 지팡이처럼 내가 지팡이 들고 있다. 내가 모세의 후계자다. 내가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 라고 하면서 지팡이를 휘두르듯이 율법책을 또 그렇게 휘두르는 거예요.
이게 우리예요. 시간이 지나면 말씀을 맡은 자로서 그 지위 자체에서 또 권위를 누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죄성을 가진 우리의 연약함이에요. 자리 자체를 탐하는 거예요. 목사라는 직분이 처음에 안수받을 때 그렇죠. 하나님께 엎드려서 저 같은 자를 택하셔서 안수하시고 사용하신다고 막 그렇게 시작하는데 나중에는 목사라는 자리 자체만으로 막 권위를 누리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우리의 연약함이에요. 이럴 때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말만 하고 행하지 않아요. 말은 번지르르 하게 하고 자기는 행하지 않는 겁니다. 자, 오늘 보면 4절 말씀입니다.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가장 위험한 부류가 저 같은 목사들인 것 같아요. 말은 잘해요. 말은 그럴듯하게 하죠. 사람들이 들으면 은혜 받았습니다. 기가 막힌 말은 잘해요. 사람들이 이 말씀을 제가 제 입으로, 목사들이 입으로 하는 말씀을 듣고 감동도 받고 은혜도 받고 변화되고 이런 경우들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꽤 괜찮은 목사인가 보다. 내가 꽤 잘하고 있나 보다 착각할 위험이 너무 많은 거예요. 내가 얼마나 훌륭한 생각을 갖고 내가 얼마나 훌륭한 말을 많이 하고 내가 얼마나 설교를 잘하느냐가 아니고요. 내 입으로 한 그 말을 얼마나 삶으로 살아내느냐가 저의 믿음의 수준을 결정한다고 봅니다. 그게 제 믿음의 현주소예요. 남들이 바라보지 못하는 놀라운 말씀을 끄집어내서 선포하는 게 제 믿음의 현주소가 아니라 그 선포한 말씀을 제가 얼마나 살고 있느냐가 제 믿음의 현주소예요. 그래서 말씀의 밑줄을 긋는 것도 그만큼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삶의 밑줄을 긋는 거라고 했죠. 근데 우리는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 자리에 매여요. 그래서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는 것 자체만으로 목에 힘이 들어가고 그 자리를 지키려고 어떻게든 그 자리에 앉아보려고 막 발버둥을 치는 일들이 많아요. 이미 그 의미는 잃어버렸는데. 그렇게 자리에 연연하고 변질되었을 때 나타나는 가장 대표적인 현상, 이유이기도 하며 현상이 뭐냐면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보이고자 하면 아무 상관없어요. 물론 상관이 전혀 없지는 않지만 자유해요. 하지만 변질되었을 때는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한다는 거예요. 경문띠를 넓게 하고 옷수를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리 자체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아버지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그 자리 자체에 연연하지 말고 그 자리를 얻으려고 신경 쓰지 말라는 거예요. 나는 어떨까? 제 모습을 돌아봐도 누구나 다 인정받고 싶어요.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는 누구에게나 있어요. 목사만 그런 게 아니라 장로도 집사도 권사도 누구든지 어린아이들도 누군가에게는 인정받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나도 사람에게 보이고자 이런 일들을 하는 거 아닌가 의문을 던져봅니다. 경건을, 거룩을, 말씀을, 기도를, 찬양을, 봉사를, 헌금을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는 거냐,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11절, 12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사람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하느냐 아니냐라는 알 수가 없어요. 누구나 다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내가 모르는 거예요. 근데 그게 진짜냐 아니냐는 뭘로 분별되냐면 의도적으로 자기를 낮추느냐예요. 자발적인 낮아짐이에요. 자리를 탐하는 자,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자는 그 자리를 취하려고만 혈안이 됐기 때문에 겸손한 척 낮아지는 척 하지만 안 움직입니다. 다 태가 나요. 결국엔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인정받고 대우받으려고 권위를 내세우려고 하다 보니까 겸손한 척하지만 점잖은 척하고 매너 있는 척하지만 결국에는 중요한 순간, 결정적인 순간에 다 드러납니다. 정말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보이기 위함이라면 사람들이 없는 자리에서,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 이게 내 모습이 진짜 내 모습이라고 하잖아요. 사람들이 볼 때야 목사들이야 뭐 말씀도 그렇고 뭐 기도도 그렇고 하는 것 같지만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느냐. 이게 나의 진짜 모습이라는 거죠.
자신을 낮춰서 섬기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가장 두려운 것 중에 하나가 앞에서는 교인들에게 다 인정을 받고 이러는데 집에 가서는 아내에게나 자녀들에게 인정을 못 받으면 망한 거예요. 저는 과연 몇 점이나 될까? 안 물어보고 싶어요. <laughs> 몇 점이나 되는지. 들으면 저도 마음이 좀 그러니까. 점수가 낮다 생각하고 더 열심히 바르게 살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죠. 직분이 아니라, 직분 자체가 아니라, 목사라는 직분이 아니라 말씀에 대한 우리의 자세가 우리의 믿음의 위치를 결정한다고 믿습니다. 나는 말만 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행함까지 있는지, 나는 사람에게 보이고자 경건을 행하는 자인지 아니면 하나님 앞에 경건함을 지키려고 하는 자인지, 누군가에게 존대받기를 원하는 자인지 아니면 진정으로 섬기는 자인지, 말씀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조금 더 돌아보고 바르게 세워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서 누구나 그 자리를 탐해서 지팡이를, 저 같아도 지팡이를 바래요. 하지만 지팡이가 아니라 말씀의 능력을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서 더욱더 겸손하게 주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를 지켜내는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이 한 주 더 나는 어떻게 살았는지, 나는 정말 사람에게 보이고자 함이었는지 아니면 하나님 앞에 바른 모습이었는지, 그 자리를 어떻게든 탐내는 건지 아니면 그 자리를 받은 자로서 바르게 말씀 앞에 살아내는 자인지 더 돌아보고 바른 길로 돌이키고 회복되는 이 한 주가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그를 통해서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